자, 법원에는 법관 대표회의가 있습니다. 그리고 법원장 회의가 있습니다. 법원장은 그야말로 간부들이니까 별도의 법원장 회의가 있다 손치더라도, 자, 법관 대표회의가 그야말로 일반 법관들 대표들로 모여있는 집단이기 때문에 여기서 뭔가 서면서 나오고 행동을 해야 되고, 그래서 정권의 부당한 압박이 있을 때는 반발이 심해야 되는데, 그러나 여기가 완전히 장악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회장도 우리법연구회 소속이고, 여기는 오히려 이런 움직임이 있을 때도 민주당에 호응을 해가지고 민주당이 그런 거를 내세우면은 그에 말하자면은 안에서 그 비슷한 발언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 자, 법관 대표 회의가 있어도 지금은 완전히 법관 전체를 대표하는 게 아니라 일부 이념 판사들을 대표하고 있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법원 내에서도 조용하고 뿐만 아니라 지금 소리를 할 때도 소리를 내지 못하고 오히려 역행하고 있다는 비판이.